지난주 경기도 수원 78세 김순덕 할머니가 무릎 수술비 500만 원을 찾으러 농협에 갔습니다. 어디에 쓰실 돈이세요? 증빙 서류 있으신가요? 직원의 첫 질문에 할머니는 당황했습니다. 40년간 같은 통장을 써온 할머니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말이었죠. 결국 빈손으로 돌아온 할머니는 내 돈도 마음대로 못 찾는 세상이 됐구나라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최근 은행에서 비슷한 경험을 하셨나요? 아니면 부모님이 갑자기 달라진 은행 분위기에 당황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15년차 금융 컨설턴트 이재민입니다. 올해 42세로 지금까지 수많은 고객의 금융 문제를 해결해왔습니다. 2025년 7월부터 고액 현금 거래 보고 제도가 대폭 강화되면서 전국 어르신들이 큰 혼란을 겪고 계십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새로운 제도의 정확한 내용과 현실적인 대응 방법 4단계, 그리고 미리 준비해야 할 필수 서류 목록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에는 여러분이나 가족분들의 은행 창구 경험, 현금 인출 시 겪었던 어려움, 주변 어르신들의 걱정거리, 새로운 제도에 대한 궁금증, 그리고 이 문제가 우리 가족에게 미칠 영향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많은 분들이 왜 갑자기 은행이 이렇게 까다로워졌지? 라고 궁금해하십니다. 핵심 원인은 정부의 자금 세탁 방지 정책이 한층 강화됐기 때문입니다. 오늘 살펴볼 세 가지 핵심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액 현금 거래 보고 제도는 하루 동안 현금 거래가 1,000만 원을 넘으면 자동으로 금융정보분석원에 신고되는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500만 원부터 엄격하게 적용하고 있어요. 65세 이상 고객의 경우 의심거래 신고 대상으로도 분류될 수 있습니다. 은행 직원들도 이제 거래 목적과 자금 출처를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의무가 생겼습니다. 모든 현금 거래 내역이 실시간으로 당국에 전송되고 있죠. 댓글에 여러분의 최근 은행 방문 경험을 들려주세요. 작은 비법을 하나 알려드리면 은행 창구에 가기 전에 반드시 전화로 먼저 문의하세요. 500만 원 인출하려는데 어떤 서류가 필요한가요? 라고 물어보면 담당자가 친절하게 안내해줍니다. 주의할 점은 지점마다 요구하는 서류가 조금씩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부산 거주 82세 박영수 어르신은 손자 학비 600만 원을 찾으러 갔다가 등록금 고지서가 없어서 3번이나 은행을 왔다 갔다 했습니다. 반면 서울 75세 최미영 할머니는 미리 전화로 문의해서 병원 예약 문자만 챙겨가서 수술비 700만 원을 한 번에 찾을 수 있었어요. 거래 목적을 증명할 수 있는 최소한의 서류를 준비하세요. 병원 예약 문자나 간단한 메모장도 도움이 됩니다. 가능하면 자녀나 가족과 함께 방문하세요. 설명이 명확해지고 절차가 빨라집니다. 어르신들이 유독 더 큰 어려움을 겪는 이유가 있습니다.
디지털 결제보다 현금 거래에 익숙한 세대적 특성이 새로운 제도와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확인할 네 가지 현실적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고령층의 현금 의존도는 30대의 2배가 넘는 40%에 달합니다. 스마트폰 사용률은 60%대에 머물러 있어 디지털 뱅킹 전환이 쉽지 않아요. 새로운 금융 규정에 대한 정보 전달 속도가 가장 느린 계층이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안내문이 인터넷이나 작은 글씨로 된 공문으로만 배포되고 있죠. 창구 직원과의 소통에서도 세대 차이로 인한 오해가 자주 발생합니다. 댓글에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의 고민을 나눠주세요. 작은 비법으로는 고령자 전담 창구를 적극 활용하세요. 농협, 신협, 국민은행 일부 지점에는 어르신 전용 서비스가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전담 창구가 없는 지점도 많으니 미리 확인하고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강원도 정선 78세 김순애 할머니는 병원비 600만 원을 찾으러 가서 진단서 요구를 받고 수술을 미뤘습니다. 경기 고양 85세 이정표 어르신은 자녀 결혼 축의금을 나눠서 찾다가 의심거래 대상이 되어 지점장실로 불려가는 굴욕을 당했어요. 대구 81세 박정옥 할머니는 외손자 등록금 800만 원을 찾으려다 학생증 사본 요구를 받고 결국 포기했습니다. 거래 금액이 클수록 더 많은 서류가 필요하다는 점을 미리 알아두세요. 500만 원 이상은 기본적으로 용도 증명이 필요합니다. 연속으로 여러 번 찾을 계획이라면 첫 방문 때부터 전체 계획을 설명하세요. 셋째, 디지털 뱅킹 교육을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은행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프로그램이 많아요. 현재 정부는 현금 없는 사회 구현을 목표로 CBDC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도입을 추진하고 있어 변화는 더욱 가속화될 예정입니다. 목적별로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리 준비하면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요. 오늘 정리할 5가지 상황별 준비물을 확인해 보세요. 병원비는 진료 예약 문자, 입원 안내서 또는 진단서 중 하나면 충분합니다. 교육비는 등록금 고지서와 학생증 사본이 기본이고 가족관계 증명서도 함께 챙기세요. 경조사비는 청첩장이나 부고, 문자, 돌잔치 초대장 등이 인정됩니다. 생활비나 용돈은 가족관계 증명서나 간단한 메모라도 도움이 돼요. 사업 관련 자금은 사업자 등록증이나 계약서 사본이 필요합니다. 댓글에 어떤 용도로 현금이 필요하신지 궁금증을 나눠주세요. 작은 비법은 모든 서류를 원본이 아닌 사본으로 준비하는 것입니다.
은행에서 원본 제출을 요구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주의할 점은 서류가 3개월 이상 오래된 것은 인정받기 어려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전 74세 윤명자 할머니는 병원 예약 문자 하나만으로 수술비 550만 원을 문제없이 찾았습니다. 인천 79세 정태웅 어르신은 손자 학비를 위해 등록금 고지서와 가족관계 증명서를 챙겨가서 800만 원을 순조롭게 인출했어요. 첫째, 스마트폰 문자나 카카오톡 대화 내용도 유효한 증빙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화면 캡처해서 출력하거나 직원에게 보여주세요. 둘째, 한 번에 여러 용도로 쓸 돈이라면 각각의 증빙을 모두 준비하세요. 예를 들어 병원비 300만 원, 생활비 200만 원이라면 둘 다 증명해야 합니다. 셋째, 잘 모르겠으면 간단한 메모라도 작성해 가세요. 무릎 수술비로 사용 예정이라고 적은 종이 한 장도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는 모든 현금 거래가 디지털로 기록되고 관리되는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은행 직원과 어떻게 대화해야 빠르고 정확하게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몇 가지 핵심 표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늘 익혀둘 세 가지 대화 요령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몇만 원 인출하려고 하는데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전화로 확인하고 왔습니다 라고 말하세요. 용도를 물어보면 어디에 사용할 예정이고 관련 서류 가져왔습니다 라고 명확히 답하세요. 추가 질문이 나오면 당황하지 말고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 협조하겠습니다 라고 정중하게 응답하세요. 댓글에 은행에서 어떤 질문을 받으셨는지 경험담을 들려주세요. 작은 비법으로는 창구 직원도 새로운 규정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점을 이해해 주세요. 서로 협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주의할 점은 화를 내거나 언성을 높이면 오히려 절차가 더 복잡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울산 76세 김영희 할머니는 미리 준비한 대화 포인트 덕분에 10분 만에 600만 원 인출을 완료했습니다. 부산 81세 박철수 어르신은 직원과 차근차근 대화하며 필요한 추가 서류를 그 자리에서 해결했어요. 첫째, 목소리 톤을 평소보다 조금 크고 명확하게 유지하세요. 마스크 때문에 의사소통이 어려울 수 있거든요. 둘째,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즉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라고 요청하세요. 나중에 문제가 생기는 것보다 낫습니다. 셋째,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조급해하지 마세요. 차분하게 기다리는 것이 결과적으로 더 빠릅니다. 정부는 2025년 하반기부터 현금 거래 기준을 더욱 낮출 계획을 검토하고 있어 대화법은 더욱 중요해질 전망입니다. 큰 금액을 한 번에 찾기 부담스러우시다면 분할 인출을 활용하세요. 하지만 잘못하면 오히려 더 큰 의심을 받을 수 있어 올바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마스터할 4가지 분할 인출 노하우를 확인해 보세요. 첫 방문 때부터 전체 계획을 설명하고 간단한 메모를 준비하세요. 총 1,000만 원을 3일에 나눠서 찾을 예정입니다. 라고 적어가면 됩니다. 같은 창구 직원을 만날 수 있도록 방문 시간을 일정하게 맞추세요. 가족 동행 시에는 관계를 명확히 밝히고 신분증을 함께 준비하세요. 각 방문마다 간단한 인사말로 직원과 친근감을 형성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댓글에 분할 인출 경험이나 가족 동행 시 유의사항을 나눠주세요. 작은 비법은 가족이 함께 갈 때 미리 역할을 정해두는 것입니다. 누가 설명할지, 누가 서류를 관리할지 미리 상의하세요. 주의할 점은 너무 자주 나눠서 찾으면 오히려 더 의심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광주 77세 최순자 할머니는 아들과 함께 가서 결혼준비금 800만 원을 이틀에 나눠 찾았습니다. 첫날 미리 계획을 설명했더니 둘째 날은 5분 만에 처리됐어요. 전주 83세 이호정 어르신은 혼자 가서 의심거래 신고를 당했지만 다음에 며느리와 함께 가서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했습니다. 첫째, 분할 인출 계획서를 미리 작성해 가세요. 날짜, 금액, 용도를 간단히 적으면 됩니다. 소요 시간은 2분이면 충분해요. 둘째, 가족 동행 시에는 통장 명의자가 반드시 함께 가야 합니다. 대리인만으로는 처리가 어려워요. 셋째, 첫 방문에서 좋은 인상을 주면 이후 방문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정중하고 협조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현재 금융감독원은 고령자 금융거래 편의성 개선을 위한 가이드라인을 마련 중이지만 실제 현장 적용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금 거래가 어려워진 지금 어르신들도 쉽게 배울 수 있는 디지털 결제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오늘 도전해볼 5가지 디지털 결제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체크카드는 현금과 거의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고 잔액 범위 내에서만 결제되니 안전합니다. 계좌이체는 은행 앱에서 상대방 계좌번호만 입력하면 되고 수수료도 저렴해요. 간편결제는 카카오페이나 네이버페이 등을 통해 QR코드로 쉽게 결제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뱅킹은 집에서 송금이나 조회가 가능하고 창구 방문 횟수를 줄일 수 있어요. 자동이체는 정기적으로 나가는 돈을 미리 설정해두면 편리합니다. 댓글에 디지털 결제에 대한 궁금증이나 어려움을 나눠주세요. 작은 비법은 자녀나 손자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30분만 투자하면 기본 사용법을 익힐 수 있어요. 주의할 점은 처음에는 작은 금액부터 연습해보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서울 72세 안명순 할머니는 손녀의 도움으로 카카오페이를 배워서 이제 시장에서도 편리하게 결제하고 있습니다. 대구 79세 박성준 어르신은 인터넷 뱅킹을 익혀서 병원비 이체를 집에서 해결하고 있어요. 첫째, 은행에서 제공하는 무료 디지털 교육 프로그램을 활용하세요. 대부분의 은행이 어르신 대상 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둘째, 보안카드나 OTP 관리법을 정확히 익히세요. 안전한 사용이 가장 중요해요. 셋째, 자주 사용하는 기능부터 하나씩 익혀가세요. 모든 것을 한 번에 배우려고 하면 부담스러워집니다. 정부는 2030년까지 현금 사용 비율을 현재의 절반 수준으로 줄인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어 디지털 전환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습니다. 은행마다 조금씩 다른 기준과 절차가 있습니다. 이런 차이점을 미리 알고 있으면 더 편리하게 거래할 수 있어요. 오늘 확인할 6가지 금융기관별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은행은 고령자 전담 창구가 가장 많고 직원 교육도 잘 되어 있습니다. 농협은 지역별로 기준이 다를 수 있으니 미리 확인이 필요해요. 신협은 상대적으로 융통성이 있지만 규모가 작아 대기 시간이 길 수 있습니다. 우리은행은 온라인 사전 예약 시스템을 활용하면 편리해요. 하나은행은 서류 요구사항이 까다로운 편이니 더 꼼꼼히 준비하세요. 지방은행들은 지역 특성을 고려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댓글에 어느 은행을 주로 이용하시는지 그 은행의 장단점을 알려주세요. 작은 비법으로는 여러 은행의 계좌를 분산해두는 것입니다. 한 곳에서 문제가 생겨도 다른 곳을 이용할 수 있어요. 주의할 점은 은행마다 요구하는 서류가 미묘하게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주 75세 고순옥 할머니는 지역 농협이 친절한 서비스 덕분에 큰 어려움 없이 거래하고 있습니다. 창원 80세 김동식 어르신은 신협이 유연한 대응으로 복잡한 상속 관련 업무를 해결했어요. 첫째, 평소 이용하는 은행의 고령자 서비스를 미리 알아두세요. 전화 한 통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째, 지점별로도 서비스 수준이 다를 수 있으니 여러 지점을 이용해 보세요. 집 근처, 직장 근처, 병원 근처 등 상황에 맞게 선택하면 됩니다. 셋째, 단골 직원을 만들어두면 업무 처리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같은 시간대에 방문해서 친근감을 형성하세요. 올해 말까지 모든 금융기관이 통합 고령자 서비스 기준을 마련할 예정이지만 당분간은 기관별 차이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내용을 요약하자면 고액 현금 거래 보고제도 강화로 500만 원 이상 인출 시 용도 증명이 필수가 되었습니다. 병원비, 교육비, 경조사비 등 목적별로 적절한 서류를 미리 준비하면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요. 은행 직원과의 대화법을 익히고 분할 인출이나 가족 동행을 활용하면 더욱 편리합니다.
디지털 결제 방법도 조금씩 익혀두시면 미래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금융기관별 차이점을 파악해서 상황에 맞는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혼자서만 힘들어하지 마시고 가족과 주변 분들께 오늘 배운 내용을 꼭 전해주세요. 모르는 사람은 계속 불편하지만 아는 사람은 충분히 대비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 지갑에 필요 서류 체크리스트를 넣어드리고 은행 방문 전에는 꼭 전화로 미리 확인하시라고 알려드리세요. 변화는 이미 시작됐고 앞으로 더 가속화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미리 준비하고 서로 정보를 나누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공유해주세요. 댓글에는 여러분의 경험담과 추가 궁금증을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뤄드리겠습니다.